자, 지금부터 하늘정원 추모관 개관식 및 중문교회 전용관 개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.
아름다운 곳에 아름다운 하늘공원 추모관을 이렇게 만들도록 수고하신 하늘정원 관계자 여러분과 공사하신 모든 분들을 위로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
죽음이라고 하는 건 인간에게 주어진 마지막이고 또 최고의 이별의 슬픔이고 고통이고, 뭐 죽음 이후에야 뭐가 있겠습니까? 모든 게 절망이고 끝인데, 참 감사한 건 우리에게 그 죽음이 끝이 아니라 부활의 소망이 있다고 하는 겁니다. 참 그것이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요, 살리니 건강이 중요하고 살으니 돈이 중요하고, 아 죽었는데 건강이 무슨 소용이고, 죽었는데 돈이 무슨 소용이고, 죽었는데 뭐 무슨 직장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? 남편이 무슨 소용이고 아내가 무슨 소용이고 죽었는데. 그런데 죽음 앞에 모든 것이 끝나는데 그 끝나지 않는 것이 바로 죽음 이후에 부활이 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. 부활이. 할렐루야. 예, 그래서 물론 육신은 흙으로 와서 흙으로 돌아가지만, 그러나 우리 영혼은 다시금 신령한 몸으로 부활한다고 하는 그 소망이 있어서.
다시 한번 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네. 꼭 이런 때 또 자르는 사람이 있어 보면.
저기 앞에 보실게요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박수. 너무 아름답고 자연경관도 좋고, 또 제 마음속에 그저 뭐 여기저기 성도들 떨어져 있는 것보다 같이 있으면 좋지 않겠나 싶었는데 그게 이루어진 것 같아서 굉장히 기쁘고 좋습니다. 예, 그리고 뭐 여러 가지로 산수도 좋고 또 시설도 좋고, 그래서 뭐 어느 곳에든지 갈 수 있겠지만 여기 와서 있으면 그래도 좀 더 평안하고 더 좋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 해봅니다. 어쨌든 뭐 굉장히 좀 뭐 시설이나 모든 면에서 기분이 좋고, 어, 감사하네요.